청산도 박두진 산하 우뚝 솟은 푸른 산하 철철철 흐르듯 지푸른 산하 숱한 나무들 무성이 무성이 우거진 산마루에 검빛 기름진 햇살은 내려오고 둥둥 산을 넘어 흰 구름 걷는 자리 씻기는 하늘 사슴도 안 오고 바람도 안 불고 넘어 꼴 골짜기서 울어오는 뽀꾸기 산아 푸른 산아 내 가슴 향기로운 풀밭에 엎드리면 나는 가슴이 울어라 흐르는 골짜기, 서며드는 물소리에 내사 줄줄줄 가슴이 오르라 아득히 가버린 곳. 잊어버린 하늘과 아른아른 오지 않는 보고 싶은 하늘에 어쩌면 만나도 질 보리고운 사람이 난 혼자 그리워라. 가슴으로 그리워라. 티끌 부는 세상에도 벌레 같은 세상에도 눈 맑은 가슴 맑은 보고 지운 나의 사람. 달밤이나 새벽녘 홀로 서서 눈물 어릴 보리 고운 나의 사람. 달 가고 밤 가고 눈물도 가고. 튀어올 밝은 하늘 빛나는 아침 이러면 향기로운 이슬밭 푸르는 득을 총총총 달려도 와줄 보리고 운 나의 사랑 푸른 산 한낮을 구름은 가고 콜로어콜로어 뽀꾸기는 우는데 눈에 어려 흘러가는 물결 같은 사람 속. 아우성처 흘러가는 물결 같은 사람 속에 난 그리노라 너만 그리노라 혼자서 철도 없이 난 너만 그리노라.